재회를 정말 하고 싶으시면요, 상대방이 숨 쉴 구멍을 일단 줘야 돼요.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많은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올차단 재회 방법이요. 저게 아예 없진 않거든요. 올차단 재회 방법이 또. 근데 이 방법이 사실 좀 어떻게 보면 우주의 기운이 좀 따라줘야 돼요. <laughs> 편지도 써보고 카톡도 팠는데 다시 올차단 됐다고요. 헤어진 지 얼마나 되셨는데 그런 걸 하셨죠? 사귄 지 1년 반이고 헤어진 지는 한 달 반 됐는데 한 달간은 오빠 동생 사이로 만났고, 다른 연애 상담 하시는 분들 말을 이제 찾아보셨을 거라는 생각이 또 드는데, 이런 얘기가 많잖아요. 재회를 하지 마라. 굳이 왜 재회를 하냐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저도 사실 그 의견과는 사실 큰 차이는 없긴 한데, 대신에 저는 그건 있어요. 근데 재회를 선택을 안 해서 후회할 것 같으면은 그냥 어차피 재회를 못해서 남이 될 거면은 지독하게 매달려보고 정냄이 떨어져가지고 저리 꺼져를 박힐지언정 어차피 똑같은 결말이면은 재회를 노력해보는 건 저는 후회 없이 노력해보는 건 나쁘지 않다 생각하는 주의긴 하거든요. 찾아갈까요? 근데 그건 잘못된 방식이에요. 재회를 정말 하고 싶으시면요, 상대방이 숨 쉴 구멍을 일단 줘야 돼요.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많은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재회는 어떤 느낌이냐면요, 이 sad ending, bad ending의 영화의 결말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영화를 보는 거랑 똑같은 거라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말하는 게 재회해도 결국 똑같이 똑같은 이유로 헤어질 거다라고 하는데, 시간을 가지고 2주 정도 있다가 카톡으로 파서 연락을 해볼까요? 아니요, 너무 짧아요. 정말 좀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요, 지금 사연자분 같은 케이스는 몇 주로 안 돼, 몇 달로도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올차단 재회라는 게 굉장히 힘들 거거든. 방법이 없진 않지만 상대방이 1년 반 동안 만났으면은, 그리고 한 달 동안 동생 친구 동생 사이로 지냈으면은, 오빠 동생 사이로 지냈으면은 본인에 대한 좋은 감정, 안 좋은 감정, 미련, 그리고 뭐 미움 다 남아있는 상태야 지금. 근데 재회를 원하시는 거면요, 우리가 봤던 영화가 있어요. 또 영화 얘기를 하자면 한 번 더. 근데 방금 보고 온 영화를 바로 다음날에 또 볼까요? 줄거리가 다 기억이 나는데 내일 또 볼까? 를 했을 때 또 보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영화관에 가서 안 보죠. 보통 어떻게 해요? 그 뒤에 이제 후기 찾아보고, 내가 몰랐던 줄거리 찾아보고, 엔딩에 숨겨진 뜻 찾아보고, Easter egg 같은 거 찾아보고, 그 영화에 대한 추억이나 공감을 더 형성을 하죠. 아 맞다, 이런 장면이 있었지. 아 맞다, 이런 씬이 있었구나. 어? 이런 포인트가 있었네. 내가 몰랐네. 이 시간을 줘야 되는데 지금 사연자분이 하시는 건 뭐냐면은, 방금 영화를 보고 나온 사람한테 뭐냐 손님, 이거 영화 보실래요? 티켓 공짜로 드릴게요. 아, 저 방금 보고 왔어요. 아 진짜 보세요, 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요. 아니 그러니까 보고 왔어요. 아니 진짜 재밌어요. 보세요, 꼭 보세요. 아니 보고 왔다니까요. 아 제발 그만하라고. 봤다니까요. 그만. 방금 봤어요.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그래서 그 영화를 보고 정말 재밌는 영화였다면은 우리가 영원히 남을 거고 그 영화에 대한 추억을 회상을 할 거 아니야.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걸 곱씹다 곱씹다 곱씹다가 언젠가 한번 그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어디선가 또 들어요. 어 맞다, 나 이 영화 봤는데? 어?
아, 그때 되게 재밌게 봤는데 오랜만에 한번 더 볼까? 가 되는 거야. 그렇게 접근을 해야 돼요. 그때 연락한 타이밍을 어떻게 하냐. 어렵죠. 그래서 올차단 재회가 어려운 건데, 그쵸. 그래서 제가 말한 우주의 기운이 좀 필요하단 거죠. 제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조언은 그거예요. 편지를 써받고 카톡도 팠는데 다시 올차단 할 정도였으면요, 뭔지 몰라도 뭔가 아, 얘랑은 한동안은 말도 섞기 싫다가 됐어요. 아, 봤던 영화인데 왜 이렇게 계속 보라 그래, 짜증나게. 방금 보고 왔는데 가 된 상태예요 지금. 이 마음을 풀려면은 결국엔 절대적으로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시간이 필요한데 반년 뒤에 영화를 다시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 근데 이번에 영화 시리즈 2가 나왔대. 궁금할까 안 궁금할까? 똑같은 영화를 또 볼 수는 있어요. 그냥 한 번 더 볼까가 될 수 있는데 같은 영화인데 시리즈 2가 나왔대요. 물론 끝은 안 좋았지만은 야, 궁금한데? 영화는 재밌게 봤는데? 2 한번 봐볼까? 이렇게 되겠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본인은 그 시간 동안 본인이 발전을 해놔야 돼요. 똑같은 모습이고 똑같이 힘들어한 모습이고 이제 우울하고 침울한 상태로만 있던 상태에서 같은 영화를 또 보게 하면은 아, 재민 있었지. 근데 또 보진 않을 것 같다. 야, 이 느낌이 되면 안 돼. 2를 봐서 궁금하고 새롭게 만들어야 돼요. 괜히 그쵸, 발전한 모습으로 바뀌게 되는 건데, 그래서 많이 들어봤을 거야. 이별의 최고의 복수는 뭐 내가 잘 사는 거다 뭐 이런 건데, 결국에는 그게 왜 최고의 복수냐 하면요, 사실 이별을 하고 난 직후에는 다 누구나 죽을 맛이고 힘든데 시간이 지나면은 괜찮아지는 것도 맞거든. 물론 사람마다 안 괜찮아진 경우도 있고 계속 남는 경우도 있는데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본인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라서 거기서 힘들어하고 그 구렁텅이 속에서 나오지 못하면은 본인의 가치는 계속 수직 하락하는 중이고요. 아, 힘들지만 내가 이겨내자. 아니, 재회를 정말 하고 싶으면은 그래, 내가 더 이뻐지고 더 매력적이 된 다음에 다음번에 다시 꼬시겠다. 이 마인드로 본인을 갖고 나가야 돼. 재회를 원하면은 그냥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기다리고 그냥 우주의 기운을 기다리는 거고, 본인이 변하면은 상황이 달라져요. 본인이 변하면. 그리고 연락이 풀리거나 그런 거를 기다리지 마시고 목표를 그 사람과의 재회가 아니라 내가 더 가치 있고 나은 사람이 되는 거를 1순위로 딱 몬 다음에 그 다음이 자, 이렇게 됐을 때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 사람이 왔을 때 이걸 절대 놓치지 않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돼요. 아, 그러니까 가게를 차리시면은 같이 하겠다는 얘기였나요? 여친분이랑? 선물 가능. 아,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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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진짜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이거는.